안녕하십니까, 진본의 장석윤입니다. 오늘 썸네일 제목이 진돗개가 사냥성이 없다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냥을 못하는 개는 진돗개로서 가치가 없는 것인가 라고 누가 질문한다면 그렇지 않다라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는 저희 진본이 이제 번식한 현재 나이 7살 된 어미개예요. 이 개를 이제 산에서 풀어서 관찰하면은 그다지 뭐 수렵성이 출중하거나 사냥을 잘 하는 개는 아닙니다. 예. 그리고 짐승을 잡아본 적도 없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개는 우리 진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지 자체로는 수렵성이 없다고는 하지만 이 새끼들은 이제 사냥을 하는 개가 나오기도 하고, 외모가 출중한 백순이 혈통을 많이 닮은 그런 강아지들이 나오기 때문에 진본에서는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마리를 키우신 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저희처럼 여러 마리의 진돗개를 한 자리에서 동시에 관찰하면은 그 중에서는 사냥을 잘하는 개도 있고, 강아지하고 잘 놀아주는 개도 있고, 또 강아지를 훈계하는 개도 있고, 또 영역을 이제 방어하는 본능이 뛰어난 개들이 있어요. 근데 이 개들을 다 같이 이제 산에 데리고 나가면 짐승을 만나면 협력합니다. 예, 무리로서 이제 협력하고, 그런 걸 볼 수 있는데, 자, 이런 걸 보면은 사냥을 하는 개만이 꼭 우수하다고는 볼 수는 없죠. 예, 그리고 이제 사냥은 잘 하는데, 예, 동종들과 관계가 별로 안 좋거나, 또 뭐 어린 강아지들을 좁혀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그런 개도 있는데, 무리의 건전성 관점에서 보면 사냥이 출중하다고 해도 이런 개들은 우수한 진돗개라고 볼 수가 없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결론은 뭐냐 하면은, 물론 사냥도 잘하고 무리에서 역할도 잘하고 또 강아지도 잘 보고 다 하면은 정말 좋은 개가 되겠지만, 사냥만 잘한다고 해서 사냥을 잘하고 사냥을 못하고에 따라서 이 기능 하나로 진돗개의 가치를 측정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다. 그래서 사냥을 좀 못하더라도 각자의 나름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개들도 충분히 진돗개로서 가치가 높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원 여러분, 즐거운 애견생활 되십시오. 감사합니다.